안녕하세요. 주베크입니다. 오늘은 최신 비트코인 가격을 기준으로 한 기술적 분석과 함께 향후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10월 초 비트코인 가격 흐름. 10월 초 비트코인은 6만 달러를 중심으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7일에는 62,236달러로 마감했으며 10월 11일에는 다시 62,445달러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가격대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중요한 지지선과 저항선을 형성하는 구간으로 향후의 추가 상승 혹은 하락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로 보입니다. 이 같은 변동성에는 미국의 경제 상황과 금리 변화, 비트코인의 수요 증가 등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다른 자산군과 함께 조정을 겪으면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단기적으로 약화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지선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상승의 가능성도 함께 존재합니다. 2. 기술적 분석 MACD RSI 볼린저 밴드. 비트코인의 현재 상태를 MACD RSI 볼린저 밴드를 통해 기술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MACD 이동평균 수렴 확산 지수로 보면 최근 MACD 라인은 신호선 아래에서 빠르게 수렴하고 있으며 곧 골든 크로스가 발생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상승 반전을 예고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의 데이터를 보면 MACD golden cross 이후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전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상승 반전 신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RSI 상대 강도로 분석 시 지수 현재 RSI는 55 부근에서 안정된 움직임을 보이며 중립적인 상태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과매수나 과매도 상태에 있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RSI가 60 이상으로 상승하게 되면 추가적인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RSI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인다면 단기적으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최근 폭이 점점 좁아지며 가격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조만간 큰 가격 변동이 나타날 가능성을 시사하며 상단 밴드를 돌파할 경우 강력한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가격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돌파 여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3. 향후 비트코인 가격 예측과 투자 전략. 10월 현재 비트코인은 글로벌 경제의 다양한 이슈와 맞물려 주요 가격 구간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이 이어지면 투자자들은 더욱 신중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금리가 동결되거나 완화될 경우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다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적인 투자 전략으로는 적립식 투자가 적합할 수 있습니다. 매주 혹은 매달 일정 금액을 정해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방식으로 이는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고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단기 트레이딩 전략으로는 주요 기술적 지표를 활용한 매매 시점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MACD golden cross와 RSI 상승 돌파 신호에 주목하여 매수 시점을 잡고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시점에 추가 매수하는 방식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기준 비트코인의 가격 동향과 향후 전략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현재의 가격대는 비트코인의 중요한 저항선과 지지선이 형성되어 있는 구간으로 앞으로 가격이 큰 변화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소개한 MACD, RSI 볼린저 밴드와 같은 지표들을 참고하시어 매수와 매도 시점을 잘 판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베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